<clears throat> 소리가 너무 크면 안 되는데 좋아. 혼자 로우 퀄리티로 전환합니다. 컴퓨터 쓰레기 때문에. 좋아. 여기서 어떻게 하냐고요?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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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번 역은 함정역입니다.
Danger다! 오케이. 그냥 먹지 말죠. 여기서는 danger 없을 때 점프! 슈압. 쭉 달리세요. 5번 연속 나오니까. 쭉 달리시면 이런 미친 짓도 가능합니다. 방금 진짜 미친 짓이었어. 이것도 칼날 닿아도 죽어요. 아, 아니잖아요.
욕이라는 건 말이다.
자, 이건 어떻게 하느냐.
염병 땀병에 가라버리 독병에 걸려가지고 땀통이 뚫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불하면서 얼어 죽으려고 하지.
이건 랜덤이기 때문에 그냥 보고 피해야 합니다. 진짜 난해하죠?
십장소리 염병 땀병이 그냥 에라이 짱와차야.
오케이.
개나리를 봤나?
이것도 랜덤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보통 왼쪽 끝에 빈틈이 많더라고요.
시베리아 불하면서 얼어 죽으려고 하지.
이것도 랜덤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danger에 현혹되지 말고 피하세요. 자, 이건 여기서 유일하게 랜덤 패턴이 없어요. 오른쪽 왔다가 왼쪽으로 쭉, 오른쪽으로 쭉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건 피하기 약간 난해한데 이렇게 피하세요. 이건 피하기 쉽죠? 두 번 점프, 다시 두 번 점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는 마지막 패턴을 제외하고는 맞을 이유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danger 나오시면 갭이 엄청 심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무적자리가 아주 편하게 되어 있어요. 자, 여기가 문제인데 이것이 완전 랜덤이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가끔 가다가 완전히 포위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음표. 오케이.
우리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자, 이것이 업데이트 되면서 꽤나 어려워진 부분인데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장애가 있어요! 장애가 있어요. 안 먹어져!
일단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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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안 돼!
야, 이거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한 거야?
바람이 불어!
자, 여기 바닥에 많이 깔려.
안 돼! 안 돼! 내 머리가 이상해.
아유, 씨.
안 돼!
L킬 누르면 이렇게 다시 재시작할 수 있어요.
타이밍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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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재시작할 수 있고, 재시작할 수 있어요.
Oh yeah.
야! 이렇게 일정한 위치에서 이렇게 두 번 점프만 해주시면 쉽게 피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 점프 폭탄 3개.
야오!
발사! 뭐야? 점프도 안 되는데.
시작하자마자 패턴이 나오게 됩니다. 야야야, 아래키?
점프가 안 되는데. 야, 점프가 없어.
오케이, 아키, 아래키 알았어. 자, 여기서 야야야야야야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걸 근데 어떻게 피해? 점프 3번이면 IQ 84 원숭이도 지나갈 만큼 쉽죠. 여기서 이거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
자, 여기 좀 약간 난해한데.
사류단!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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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아! 야, 이 개자식아! 개자식아!
자, 아하, 집중하자.
하! 야, 이 빨라고도 뭐 새끼야!
집중, 집중, 오케이.
으아! 개자 쉽죠?
자, 방금 그 패턴이 랜덤 패턴인지 추적 패턴인지 모르겠어요.
너구리라면
자, 두 번째 점프에서 2층 올라간 다음에 이렇게 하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엄청 쉽게 깰 수 있습니다.
파괴강선!
오케이. 자, 먹죠. 좋았어. 점프 점프! 오케이, 나오지마. 오케이. 이거 좀 난해한데? 약간 왼쪽에 있다가 피하고! 어디야? 여기 있다. 좋아. 약간 또 왼쪽에 있다가 피하! 아! 죄송합니다. 또 피하면 되지 뭐.
もしもし、ドナルド です。
보고 피하는 방법도 저는 이렇게 그냥 뛰겠습니다. 자, 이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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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피하시면 쉬워요. 오, 오케이.
지 딸도 아닌 예나를 외달부가.
자, 이 패턴 쉽습니다. 새로 나온 패턴이기는 쉬워요. 자, 대전 나올 때보다 점프, 다시 점프, 또 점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분명히 5번 연속 노피격이 했으니까 SSS 랭크는 나올 텐데, 하지만 저 그 정도 마주 못합니다. 노피격을 8번 이상 해야 뭔가 좀 나올 텐데 X랭크인가? 모르겠는데, 자 여기 피한 자리 있어요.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라이프 바로 오른쪽에 피한 자리 있죠?
폭풍저그
좋았어. 내가 이걸 발견하다니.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오케이. 이렇게 피하시면 노피격을 깰 수 있습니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해?
빵상, 빵상, 빵상.
좋아. 이것도 command가 있어. command가 있을 거야.
깨라깨라, 깨라깨라, 깨라깨라.
있어야 돼.
똥똥똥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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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똥똥.
썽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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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 썽뚱 썽뚱 땅 땅 따라라라라락 뜩 따다다다딩.
빵빵, 똥똥똥똥, 땅땅, 따라라라랑, 똥똥똥, 띵띵, 똥똥,
피했다!
세계 기자.
좋았어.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 야야야야야. 됐어. 저저저 갔다가 오른쪽으로 직행. 좋았어. 왼쪽으로 갔다가 다시 오른쪽. 좀 기다렸다가 다시 왼쪽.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냥 놔두고 있을 거예요. 라이프 다 했을 때 먹을게요. 뿌앙 더블 점프로 뿌앙 두 번 피합니다.
씨발 누구든지 작은 하마를 건드리면 좆되는 거예요.
건들지 말아야 합니다. 여기서 오른쪽, 왼쪽, 다시 오른쪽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땡겨나고 슈슈슈슈슈 어쩔 수 없습니다. 바닥에 깔린 것만 주의! 됐다.
가장 큰 공포를 느낀다는 11m에서 뛰어내리는 모형탑 훈련.
자, 여기를 어떻게 피하냐. 이 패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빈틈을 찾아서 이렇게 쑥, 쑥, 쑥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번 땐 점프 치시고 더블 점프, 다시 더블 점프 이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가장 큰 공포.
자, 총 5번 내려옵니다. 그리고 여기 끄트머리에서 모형탑 유도하세요. 됐어.
우리 야옹이에겐 장애가 있어요.
좋아. 이거 어떻게 피한다고 했죠? 오른쪽 끝에서 피하세요.
말까? 뭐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야, 장애가 있어요.
어느 응용력 떨어진 사람처럼 중앙에서 개고생하지 마시고 이쪽에서 피하세요.
장애가 있어요. 안 먹어져.
다시 왼쪽 이동하셔서 이렇게 피하세요. 바닥에 깔린 것만 주의하면 됩니다. 다른 건 그냥 무시하고 바닥에 깔린 것만 주의하세요. 그리고 여기 포메이션을 잘 유지하세요.
킬 누르면 이렇게 다시 재시작할 수 있, 다시 시작할 수 있, 재시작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야 점프를 해서 잘 피할 수 있으니까. 이거 점프 안 뛰고도 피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귀찮음으로 그냥 넘어갔습니다. 자, 너는 그저 한 번 한 번 퍼펙트 정밀기일 뿐이지. 좋아. 오른쪽 왔다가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Danger 타이밍 맞춰서 점프. 방금 맞을 뻔한 건 기분 탓입니다. 맛있어! 시리얼 맛있어! 뭔 소리야.
유혹이라는 건 말이다.
자, 좀 난해한 패턴인데 한번 피해보겠습니다.
왼병 땀병에 가다 속병이 걸려가지고 땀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불 하면서 얼어 죽으려고 하지.
어떻게든 피하면 되겠죠? 뭐 어떻게 피할 수 있겠죠?
십장생을 왼병 땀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에라이 쌍화차야 개가리는 밤날
쌍화차 두 번 피하고. 자, 또 여기 빈틈이 있네. 빈틈이 여기 있네.
시베리아 불 하면서 얼어 죽으려고 하지.
좋았어. 자, 오케이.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줄이나 까래.
Danger에 쫄지 말고 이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자, 또 작은 하마 나왔죠?
작은 하마는 작은 장난감 기차를 가지고 있었어요.
오마진 나왔지만 신경 쓰지 맙시다.
씨발 그에게
자, 건드리면 화나기 때문에 주의해야 돼요.
거예요.
오른쪽으로 가서 오, 왼쪽, 다시 오른쪽 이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데인저 쭈쭈쭈쭈쭈 점프해서 바닥에 깔린 거면 주의! 야!
여기서는 점프로 캔슬하면서 총을 쏘면서 떨어집니다. 점프 폭탄 3개.
아우.
됐어! 뭐야, 점프도 안 되는데.
자, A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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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키.
점프가 안 되는데. 야, 점프가 없어. 이걸 근데 어떻게 피해?
좋아, A키다.
점프 3번이면 IQ 84 원숭이도 지나갈 만큼 쉽죠.
하나, 컷, 수아. 사용키를 안 눌렀네. 뭐 상관없지 뭐. 자, 이거 피하기 좀 난해한데 어떻게든 피할 수 있겠죠?
여기서 이거 못 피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륜안! 으아! 으아! 으아!
좋아.
자식아! 야, 이 개자식아!
어야야야. 어어어 야.
개자식아! 하! 내 빨라고도 뭐 새끼야! 으아! 그냥 쉽죠?
A키. 어어. 야야야야야. 야, 피해.
너구리라면
아우.
파괴강선 넷째!
세계 기자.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오우 야. 좋아. 침착성 잃지 말자. 좋았어. 왼쪽 쭉. 다시 오른쪽. 약간 기다렸다가 다시 왼쪽. 이렇게 피하시면 쉽겠지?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자, 여기 피한 자리 있어.
야, 쓰레기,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
피한 자리 오른쪽으로 살짝 움직이고 다시 오른쪽 쭉, 왼쪽으로 쭉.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 홍진호가 간다. 폭풍저그
이렇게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해서 반동 주면서 이렇게 피하시면 쉽습니다.
홍진호가 간다.
좋아.
빵상, 빵상, 빵상.
아까도 피했으니까 이번에도 피할 수 있겠지?
깨라깨라, 깨라깨라, 깨라깨라.
실수만 안 하면 돼. 썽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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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 썽뚱 썽뚱 땅 땅 따라라라라 쌍 땅 썽뚱 썽뚱 땅 땅.
똥똥똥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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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똥똥똥. 땅땅, 똥똥똥똥, 땅땅, 따라라라당, 똥똥똥, 띵띵, 똥.
야! 오우 씨.
I'm the Korean Pakarati, I'm on
죄송해요. 올라와서 여기서 어떻게 피하냐? 좋아. 좋지는 않아. 솔직히 좋지는 않아. 좋지는 않지만 어떻게든 피하면 될 수 있을 거야. 오, 야. 됐다. 그 패턴 언제 나와? 패턴 운이 없네. 가운데서 점프. 다시 점프. 뚝배기 뚝배기 또 점프 점프. 한 번 점프로도 피할 수 있긴 하지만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고 보고 피하는 방법도 그냥 뛰어갈게요.
もしもしロナルドです。
어우! 잠깐만, 이렇게 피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Z랭크? 이럴 수가. 내가 Z랭크라니. 네? 내가 Z랭크라니. 자, 어때요? 생각보단 쉽죠? 이렇게 하시면 누구나 Z랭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야, 역시 이 Z랭크를 받게 된 계기가 아마 홍진호 패턴에서 작은 고추를 어떻게 피할 수 있느냐, 그걸 알아낸 것이 진짜 관건이었던 것 같네요. 더 이상 할 생각 없고 이만 종료하겠습니다.